자, 이제 레그 체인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clears throat> 왜 wrist sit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좀 포인트를 많이 찝었냐면 wrist sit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레그 체인지 자체를 아예 못해요. 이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한 climb만 올라간 상태에서 양발을 앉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wrist sit까지 만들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요, 오른팔을 당기면서 가지고 올 건데, 자, 여기서 대부분 걸려 있어요. 엉덩이가 밀어서 나가야 돼요. 그래야 다리가 나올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양발 꼬아서 앉아있는 게 side sit. 자, 여기서 힘드니까 바로 연결 갈게요. 오른발 오금 걸을 거고요. 다리를 뒤로 빼면서 왼손을 가슴 앞에 양발 스플릿까지 연결 가볼게요. 뚜둥, 둥.
일단 climb,
Climb, wrist sit.
어깨 높이, 왼손이 밑에 그대로 오른발을 접어서
그렇죠. 왼손 아래 V자.
네.
그렇죠. Wrist sit 했다. 앞으로 레그 체인지 나올 거예요. 자, 시선 여기 봐요. 저 볼 거예요. 자, 엉덩이 밀어야 돼. 나올 수 있어. 엉덩이, 아니, 올리지 말고 이쪽으로 밀어야 돼. 이쪽으로 밀어야 돼.
네.
밀어야 돼. 시선 저기 봐. 내 등 뒤에.
저 근데 왼손이 너무 아파요. <laughs> 왼손이 엉덩이 밑에 깔려가지고.
허리 힘이 계속 버텨줘야 되는데 한 번이라도 풀면 깔려요.
아, 여기 엉덩이한테 맞았어요, <laughs> 지금.
풀리면 안 돼요? 그쵸?
네.
풀리면 안 돼요?
엉덩이한테 맞아가지고. 제가 폴 탄 지 얼마 안 됐을 때 처음 해봤던 동작인데요. 일단 동작 처음에 성공을 못했어요. 성공을 못했는데 그러고 나서 한 번도 시도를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너무 무섭고 혼자서 감히 연습할 엄두가 안 나가지고요. 근데 오늘 수정쌤이랑 같이 했을 때 고정폴에서 연습한 게 굉장히 저한테 많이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천천히 wrist, 어깨 높이, 왼손 아래, V자 wrist 만들고, 자, 그대로 오른발 시선 접을 거예요.
어깨 높이, 아래.
자, 오른발 접고 밀면서 나와요. 엉덩이가 이쪽으로 밀 거예요. 앞으로 나와.
못 나가겠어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왜 저 왜 안 되죠?
자, 봐봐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자, 정면이라고 칠게요. 자, 골반이 오른발이 여기에 걸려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밀어낼 때 지금 다정쌤 이 위로 밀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왼쪽 방향, 나가는 방향 그대로 밀어내야 발이 나와지죠.
아, 위로 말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올 거예요.
아, 네네. 앞으로.
그렇죠.
위가 아닌?
앞으로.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그래서 오른손이 어깨, 손 아래.
왼손 아래 wrist passe하고 넘어와서, 그렇지, 넘어올 수 있어. 다 왔다.
네, 앞으로.
그렇지. 자, 그대로 side chair 꼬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 발이 위로. 그렇죠. 자, 오른발 오금, 오금, 왼손 가운데.
오른발, 오금, 가운데.
자, 그대로 자, split. 어디가? 어디가?
<laughs> 저 어떡하지?
괜찮아요?
네.
괜찮아?
아, 네. 다리가 빠져나오는 것 자체가 힘들고요. 몸이 이제 이렇게 뭐라 해야 돼? 쏠려 있잖아요. 사이드로 쏠려 있기 때문에 골반 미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섭고 좀 힘들었던 동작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스피닝으로 똑같이 연결해서 거기까지 가보실 건데 훨씬 쉬우실 거예요.
네.
천천히 출발. 그렇죠. 회전력 조금 이용할 거라 스피닝 빠르게 타셔도 돼요. 천천히 안고
안고, 어깨.
잡았다. Wrist 그대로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다 왔다.
우와!
그렇지. Chair, chair, chair.
여기서 어떻게 채요? 이거 맞아요?
그렇지. 맞아요. 자, 오른발 위로.
오른발이?
왼손 배꼽 앞에. 왼손 배꼽 앞에. 그 다리 뒤로 빼주셔야죠. 오른발 뒤로 빼주셔야 돼요.
오른발이요?
이거 오른발이잖아요. 뒤로 빼주시고 손 놓고. 뒤로 빼요. Split이에요, split. Split. 엉덩이 들고 오른발 필 거야. 하나, 둘.
어우, 오른발 못 피겠어요.
왜요? 펴요. 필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짠! 자, 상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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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케이, 천천히 접고.
아유, 너무 힘들어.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자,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뒷부분 연결하는 건 어때요? 마무리는 지어야지. 예쁘게.
예쁘게? 아까 예쁘게 내려오지 않았나요?
전혀. 그냥 거의 이렇게 둘 떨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주르륵.
자, 이제 뒷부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다정쌤, angel이라는 동작은 아시죠?
네.
자, 이제 angel 해서 마무리를 짓고 내려올 거예요.
엔젤 알죠? 네.
Climb 하나, 둘, wrist sit, 그대로 레그 체인지 나와서 side chair 안고 그대로 오른발 위에, 그대로 split 연결, 그대로 오른발 접고 왼손을 위에 잡아요. 그대로 오른발의 힘을 살짝 풀면서 당겨 올라오시면 angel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오픈 한번 보여주시고 왼손이 그대로 허리 뒤로 폴대 잡고 오른발만 필게요. 그대로 여유롭게 한번 보여주시고 잡고 천천히 walking. 둘, 셋!
오!
아니, 수정쌤 어떻게 이런 마른 몸에서 그런 힘이 나오죠?
그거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앵클. 자, two call 가셔야 돼요. 한 climb 더. 숨 쉬어요. 그대여 smile. 좋아요. 안고.
이게
Wrist sit. 그렇죠. Leg change 나와서. 자, 나올 수 있다. 좀만 더 밀어. 하나, 둘, 뽕! 다 왔다! 다 왔다! 그렇죠. Side chair. 그렇죠. 오른발 위로.
오른발이
자, 왼손 가슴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면서요. 다리 뒤로 보내면서 오른발 뒤로 보내고 손 놔야죠.
다리를요? 왼발을 잡고
그렇죠. Split. 그렇죠. 자, 오른발 접을 거고요. 왼손 위로 잡을게요. 자, 당겨 일어나셔야 angel이.
위로.
하나, 둘.
잠시만요. 심호흡 한 번만요.
하나, 둘, 셋, 후! 자, 힘 풀어요, 힘 풀어요. 다리 힘을 풀어. 양손 앞으로. 자, 왼손 만세, 예쁘게. 그렇죠. 왼손 허리 뒤로.
으아!
그렇죠. 자, 오른손 폴대 잡고. 자, 시선 오른쪽 볼게요. 그대로 오른발, 양발 다 필 수 있어요. 양발 다 무릎 쫙. 자, 그대로 오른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반짝? 번개? 반짝 번개?
<laughs> 저 퇴근해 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퇴근하겠습니다. 일단 폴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좀 위험한 운동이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손 하나 잘못 짚음으로써 좀 위험이 크고 다칠 확률이 높아서 좀 엄하게 가르치는 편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수정쌤이랑 4회 동안에 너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복돋아 주시고 해서 좀 더 약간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가르치면서 회원님들한테 <laughs> 더 응원을 해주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힘들고요. <laughs> 너무 아파요. <laughs> 맞나요? 원래 아픈 게 맞아요?
어디서 아팠지?
나올 때랑요.
나올 때는 아픈 동작은 아닌데?
그다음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일어날 때, 엔젤을 일어날 때.
아, 그때는 다정쌤이 힘을 풀어야 되는데 힘을 주면 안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일어날 때 이렇게 걸었어요. 그쵸? 보통 대부분 angel이 걸고 있으면 힘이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자, 위에 잡았다. 이 힘으로 당기면서 이 발의 힘을 다 풀어버려야 돼요. 풀어주셔야 되는데 그걸 계속 끝까지 잡고 힘으로 당겨가지고 나중에 하려고 하면 아파요. 자, 우리 이제 작품으로 연결 한번 보셔야죠. 연결?
음악 주세요.
너무 잘하신다!
점수는 6점을 줄게요. 이유는 아직 발전해 나가야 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4점은 발전해 나가면서 <laughs> 키우도록 할게요.
점수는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이지만 10점을 주고 싶어요. 오랜만에 같이 폴을 탄다는 느낌에 제가 심장이 약간 뛰는 느낌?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폴이라는 게 이 사람이 정말 완벽하지 않아도 되지만 서로 같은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같이 레슨을 받고 같이 연습을 한다는 게 정말 제가 늘 느끼기에는 정말 크거든요. 그런 친구를 찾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